다음은 캔디나 비기너 차 32카운티드 게스 비기너 레벨입니다. 자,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세션 1 사이드 투게더 오른쪽 사이드 샷츠 크로스로 리커버 왼쪽으로 셔플 사 분의 히터 세션 2 오른발 포워드 왼쪽 피벗 2분의 히터 왼쪽 사운드 히터 하시면서 오른쪽 사이드 샷세 When my cross drop, we cover, side shots. sit. Shot Session one to coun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Session two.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Session three. Jay J box two in those halfway turn. One by cross. 백, 사0 4일 오른쪽, 사이드 10 10 10드0 리커버, 코스터 스텝 세션 4 오른발, 포0 1 왼쪽으로 피벗, 0분의10 1 오른발, 포0 1샤1 왼발, 포10 10 10 10 10 10 10 10다0 세션 1다10 10 10 10 1

1, 2, 3, 4, 5, 6, 7, n 8 세션 4 1, 2, 3, 4, 5, 6, 7, n 8 이번 작품은 두 번의 태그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월과 여덟 번째 월 9시 방향에서 24카운트 세션 3가 끝난 후 12시 방향에서 태그가 있습니다. 1번, 먼저 저설명리리습습다다 오른발, s t e d r o p recover, triple step. 해보 s 습니다 drop, o v e r triple e p 1 2 3번, 4 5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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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번 6, 7 and 8. 두 번째 태그는 첫 번째 태그를 두번반복 하시면 번 됩니다. 자, 태그 2, 1, 2, 3 and 4, 5, 6, 7 n d 8, t w i c 1, 2, 3 and 4, 5, 6, 7 n d 8.